벌써 생각하니까 마음이 울렁울렁 거리죠. 화면처럼 말이죠. 울렁울렁 거리기 시작합니다. 네, 얘도 지금 설레기 시작했네요. 자, <clears throat> 요거를 뺐다 다시 가볼까? 보기 문제 풀이할 때 지켜야 할 원칙이 있었습니다. 혹시 기억하는지 모르겠는데요. 그쵸? 자, 어떻게 푼다 그랬죠? 보기 속에 있는 단어랑 지문 속에 있는 단어랑 1대1 대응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쵸? 뭐라고요? 보기 속 단어와 지문 속 단어를 1대1 대응, 1대1 대응, 1대1 대응, 1대1 대응. 아, 이걸 꼭 춤으로 보여주겠다고 대치동 애들한테 약속을 했거든요. 아, 화면에 기록으로 남겼고요. 형섭이 몹시 부끄러워하고 계시는데요. 어떻게 한다고요? 보기 속 단어와 지문 속 단어를 1대1 대응, 1대1 대응. 자, 요렇게. 아니, 이렇게 엇갈리면서 갔는데 왜 여기서는 잘 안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네. 그래서 지문 속에 있는 단어가 눈에 띄어야 되는데 뭐가 보입니까? 아무것도 안 보인다고요? X, Y, Z가 보여야죠. X, Y, Z. 그래서 지난 시간에 필기한 걸 봐. 을이 있고 갑이 있고 그 다음에 병이 있었잖아요. 그쵸? 지문 속에 있는 을, 갑, 병이라고 하는 세 명. 얘를 여기 있는 X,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Z까지 대응을 시키면 되는 거야. 그죠? 필기한 걸 봐. 자, 채권을 발행한 사람은 을이었어요? 갑이었어요? 돈이 필요해서 채권을 파는 사람이 누구였어요? 을이 돈이 필요하니까 갑한테 채권을 팔았거든요. 필기한 걸 봐봐. 그래서 필요한 자금을 얻었던 거예요. 근데 자금을 받았으니까 돈 빌린 사람 입장에서 원금만 갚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원금도 갚아야 되고 이자도 갚아야 되고. 근데 갚아야 되는데 먹튀할 확률이 생기니까 그래서 갑 입장에서 내 돈 내놔 할 사람이 사라져버리면 안 되니까 대신에 갚아줄 상대가 필요한 거야. 누구야? 보험사인 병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네가 나한테 갚아라 대신. 이렇게. 이 세상에 공짜가 없기 때문에 뭔가를 줘야 돼요. 그게 바로 뭐였어요? 그러니까 얘한테 <clears throat> CDS라고 하는 이게 상품이에요. 상품. 우리가 원금 뭐 이자 할 것 없이 하여튼 먹튀가 발생한 상황에서 내 돈이 다 사라지게 생겼으니까 그 전에 보험사를 이렇게 찾아가가지고 말이죠. 보험사가 병인데 보험을 들어놓는 거죠. 보험 상품을 구매했다는 얘기예요. 이게 상품이야. 보험 상품을 구매한 거야. 이제 그냥 보험 상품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공짜가 없잖아요. 돈을 내야 되죠? 그래서 이제 일종의 보험료 같은 거를 내는 거죠. 보험료 같은 거를. 그래서 위험 줄게 보장다오, 이 느낌으로 기억을 하셔야 돼요. 보장 상품을 구매를 해서 내가 떠안게 될 먹튀 이후에 위험을 네가 좀 받아라. 이런 거죠. 이해되죠? 상품을 사서 위험을 떠넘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대신에 돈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게 일종의 보험료 같은 거죠. 위험을 떠넘긴다는 얘기는 돈을 지불을 해서, 이 말이 생략되어 있는 거죠. 보험료를 지불을 해서 위험을 대신 떠넘기는 거야. 오케이? 요게 이제 기억이 나야 돼요. 필기한 걸 봐. 필기한 거를. 그래서 이제 다시 정리하면은 을은 누구였어요? 은행이야, 기업이야? 돈을 빌리는 입장에 있는 기업이고, 얘는 은행이었어요. 돈을 꿔주는 사람, 은행. 얘는 얘가 떠안게 될 위험을 대신 떠안는 보험사인 거고요. 이해됐죠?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X, Y, Z. 자, 이제 가보세요. X가 말이죠. 자, 이자와 원금의 지급이 완료되는 채권을 발행했다라고 했으니까 X는 갑일까요? 을일까요? 채권을 발행한 사람이니까. 그치, 을이겠죠. 을. 을이 바로 뭐예요? XX. 을이 X예요. 채권을 발행해서 판 거야. 발행했다는 게 무슨 얘기예요? 작성했다 이런 얘기예요. 자기 이름으로. 에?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그 BX 채권을 누가 샀니? 매입이 뭐죠? 매입이? 지난 시간에 maybe 뭐야? 라고 했을 때 우주원님께서 아마? 아마도? 이렇게 되먹지 않은 수작을 부렸었잖아요. 개그 욕심을 좀 부렸던 것 같은데 말이죠. Maybe 뭐야? Maybe? 라고 했더니 아마? 우주원님 뻔뻔합니다. 의외로 뻔뻔해요. 자, 아무튼 maybe 뭐야? 사 드리는 거야? 팔아 넘기는 거야? 사 드리는 거죠. 이게 들 입자잖아. 들 입자. 입장! 그래서 사 드리는 거예요. Y는 채권을 사는 쪽이 누구야? 갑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이제 Y가 되는 거죠. 이거 일단 이게 안 되면 문제 못 풀어. 1대1 대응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 어? 1대1 대응을 해야 한단 말이에요. 예? 그러면 병은 그러면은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Z겠죠. Z가 뭐냐면은 누구랑? 이거 봐봐. Y는 Z와 체결한다고. 뭘요? CDS 계약을. 근데 보장 매입자가 되었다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보장 매입자는 보장을 어쨌다는 얘기예요? 사? 드렸다. 그 보장이라는 상품을 사 드린 게 누구예요? 갑이잖아요. 그러니까 Y는 확실히 갑이 맞죠. 그쵸? 그러면 얘한테로부터 사드렸으니까 지문 속에서 Z에 해당되는 게 바로 누구예요? 병이 되겠죠. 이해되죠? 요게 이제 안 되면 문제 못 풀어. 근데 별거 아니잖아. 지문 속에 있는 그 녀석과 대응만 시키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문제풀이를 힘겨워하거나 버거워하거나 못내 포기할까 봐서 포기하지 말라고. Don't forget, please. 그러면서 이걸 가져온 거예요. 요걸 보고 풀면 돼요. 너무나 간편한 거죠. 이것만 그대로 보면 돼. 지금부터 표시만 할 거예요. 자, 1번. 1번 선지 바로 본다. 2011년 11월에는 이건 시간이 필요가 없어 사실. 이거 괄호해버려. 이거 없이도 풀 수 있어요. BX에 대한 CDS 계약으로 자, X가 자 동그라미 X 신용 위험을 부담하게 됐다. 부담하는 게 누구냐 이거죠. 주어가 X가 많았어. 뭘 부담해? 신용 위험을 부담한대. 야, 미쳤냐? 위험을 부담하는 건 누구야? 위험을 부담하는 건 누구니? 병이잖아. 그 병에 해당하는 Z가 부담하는 거죠. 위험은. 위험은 누가 부담해? Z가 부담하는 거잖아요. 아, 이거 이해되죠? 되는 거 맞죠?
네.
그쵸? 네네. 자, 그래서 신용 위험을 <laughs> 부담하는 거는 X가 X죠. X가 X라고요. 그럼 누굽니까? Z죠, Z. Z가 부담하는 거죠. 똥은 누가 싸니? 똥. 밟았네. 똥. 밟은 건 누구야? 싼 건 누구고? 똥을 싼 건 누구니? X가 똥을 싸는 거야. 이 새끼가 돈을 갚아야 되는데 원금과 이자를 갚아야 되는데 이 새끼가 먹튀를 한 거야. 이러면서 이 새끼가 먹튀를 한 거지. 졸라 빠르게 후후후후. No! 그래가지고는 덜미를 잡게 될 거 아니야. 좀 더 빨리 후후 하하 후후 하하. 안 되지. 후하 후하 후하. 프레임 안에서 이 춤을 어떻게 낮추니? 어! 프레임 안에서 누가 추라 그랬어? 강슬기님! 아니 누구야? 정광패님! 프레임 안에서 이 춤을 어떻게 낮춰요? 창피하게 말이죠. 또 그 외국인이 또 댓글을 남길지 몰라. Why do you so angry? 또 남기는 거 아니야? No! 자, 아무튼 지금 어디까지 왔니? 이 새끼가 원금하고 이자를 갚아야 하는데 갚질 않아. 갚질 않는다고. 그러면은 갚질 않으면은 얘가 똥을 싼 거고, 그치? 얘가 똥 싸고 도망간 거잖아. 그 똥 누가 치워? 똥 밟은 거 누구야? 그러니까 똥 싼 놈은 X인데 똥을 밟은 건 누구야? 똥.
밟았네. 똥 똥. 똥은 누가 밟았니? Y가 밟았잖아. 그 똥은 누가 치우니? 똥을 치우는 건 누구야? Z가 치우는 거고. Z가. 이해되니 안 되니? 이해되지. 그거거든요. 근데 위험을 부담한다는 거는 똥을 싸는 거야? 밟는 거야? 치우는 거야? 치우는 거지. Z잖아. X가 아니야. Z. 확실히 무뎌졌어. 약해. 더 강해져야 되겠어. 자, 2번 간다. 자, 2번. 2번 간다. 2번. 아, 니네 백신 효과가 없어. 얘들아. 백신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안 되겠어. 자, 강력한 거로 가야겠어. 2020, 이제부터 시간을 봐야 돼. 이제부터 시간을 봐야 되거든. BX라고 하는 게 뭐냐면 이 채권의 이름이야, 채권. 이게 BX라는 것 자체가 채권이라는 것도 대응시켜야 되는 거야, 이거. 왜 BX겠어, 이름이 하필이면 X라는 녀석이 발행했기 때문에 X가 붙은 거야. 에? X가 발행했기 때문에 BX라고 하는 거야. 채권이 BX야. 봐. 그러면 이제 BX라는 이 채권에 이해가 안 되면 채권이 없어, 채권. 채권의 신용 등급이 A-보다 높았겠군이라고 했잖아. 높았겠군 결론의 밑줄을 딱 긋는 거야. 그러면 어? A-? 이걸 보지 말고 일단 11월을 보라고. 11월. 11년 11월을 봐. 그 줄글 보지 마. 헷갈리니까. 이걸 봐. 11년 11월이면 어디야? 여기 표시해 빨리. V. 11년 11월이니까 9월 지나서 여기. 그러면은 무슨 일이 일어났어요, 이때? 이때 일어난 일이 뭐야? 악화냐? 개선이냐? 악화지. 근데 아직 개선 전이야. 악화라고, 악화. 악화가 뭔지는 알잖아요. 악화는 아니겠죠. 아, 더 강력해져야겠다. <laughs> 자, 악화. 악화니까 등급이 올라간 거에 떨어지는 거야. 신용등급이. 떨어졌다고 봐야죠. 신용등급이 떨어졌다. 더 위험은 어떻게 돼? 더 위험한 정도가 심해지고 커지고 강력해졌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이제 자, 위로 올라가 볼 거야. A 마이너가 어디 있냐 했더니 A 마이너가 어디 있냐 했더니 이제 찾아. 보기 있어. 보기 있잖아. 여기 있죠? A 마이너를 찾으란 말이야. A 마이너. A 마이너 보이죠, 여기? 이제 언제 A 마이너 했더니 계약 체결 당시 A 마이너스였다. 그쵸? 계약 체결 당시. 계약 체결 당시가 언제냐? 그 밑으로 내려와 봐. 수익선상의 맨 왼쪽에 있잖아, 그치? 맨 왼쪽에 있을 때가 어느 정도였다고? A 마이너스였다 이거야. 어? 그럼 해결됐다. 현재는 여긴데 옛날에 A 마이너스. 근데 마이너스라는 게 A 마이너스라고 하는 게 악화가 된 이후이거든요. 이해되죠? 그럼 얘보다 높아야 돼, 낮아야 돼? 그렇지. A-보다는 낮아야 돼요. A-보다는 낮아야 된다고. 악화니까 A-보다는 낮아야 돼. 그러면 이제 지난 시간에 우리 얘기했던 거 있죠. 알파벳이 이렇게 있어. 같은 개수의 알파벳이면은 A-보다 낮아지려면은, 그쵸? 방법이 뭐가 있어? 같은 개수 안에서는 방법이 있니 없니? 없지. 예를 들면은 A 플러스가 있고 A가 있고 A 마이너스가 있을 때 현재 A 마이너스니까 얘보다 낮아지는 거는 알파벳으로는 해결을 할 수가 있니 없니? 없죠. 그러니까 A 자체 안에서는 안 돼. A 자체 안에서는. 얘보다 낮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렇지. B, B, B. 어? 플러스. 이게 이제 그 아래 단계거든. 정확하게 말하면 그거야. 근데 여기까지 갈 필요 없이 문제에서는 이걸 물어본 게 아니잖아. 얼마로 떨어져 있냐를 물어보는 게 아니잖아. 하여튼 A-보다 뭐 낮아야 돼, 높아야 돼? 낮은 등급이 돼야죠. 이유는요? 악화니까. 그래서 2번 선지. 높았겠군이 아니라 낮았겠군이죠. 시작할 때 A- 등급이었는데 악화된 이후에는 낮아져야죠. 오케이? 그쵸? 자, 3번 갑니다. 다시 날짜를 봐. 13년 1월이에요. 그럼 13년 1월이 언제냐? 또 위로 올라가 봐. 13년 1월은 악화냐 개선이냐? 생각해봐. 13년 1월은 12년 지나서 여기지. 악화냐 개선이냐? 개선. 그럼 거기다가 개선이라고 써. 3번 선지에 개선이라고 쓰란 말이야. 여기다가 개선. 그러면 이제 여기는 뭐냐? 11월, 10월은 악화냐 개선이냐? 이제 찾아가봐. 11년 10월은 악화야 개선이야? 그치. 11년 10월이니까 악화된 이후인데 아직 개선 전이란 말이지. 여기 11년 10월. 그치? 알아보겠지? 악화야 개선이야? 악화잖아. 그럼 써 거기다가 악화 이렇게. 그럼 이제 끝이야. 다 있어. 앞쪽은 개선이고 뒤쪽은 악화야. 오케이? 그럼 이제 문장만 딱 보면 되겠네. 이때는 <clears throat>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작아졌겠군. 이거보다 작아졌겠군. 주어가 뭐야? 개선은 악화보다 작아졌겠군. <laughs> 자, 작아졌겠군. 아, 작아졌겠군. 뭐야 근데? 근데 Z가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거든요. 손실을 입을 가능성. 개선됐을 때가 악화됐을 때보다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작아졌겠니? 커졌겠니? 손실을 입을 가능성이 개선됐으니까 작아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망할 확률이. 망할 확률이. 어? 그러니까 똥 쌀 확률이, 먹튀할 확률이 누가 더 높은 거야? 악화됐을 때가 높은 거잖아. 그쵸? 개선됐다라는 얘기는 나아졌다는 얘기니까 망할 확률이 높아야 낮아요? 개선됐으면 망할 확률은 낮아져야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되죠? 이렇게 풀면 돼. 어렵지 않잖아. 자, 그 다음에 4번 선지로 또 가보는 거야. 4번 선지. 보고 있는 거 맞지? 4번 선지는 이제 보시면은 자, 보고 있지? 요렇게 13년 3월에는 그래서 13년 3월을 찾아가봐 이제. 13년 3월에다가 체크할 거야. 13년 3월. 13년 3월이면은 이미 표시돼 있네. 여기네, 여기. 여기야, 여기. 13년 3월은 여기야. 개선이냐 악화냐? 개선된 거예요. 개선된 거예요. 자, 개선된 거야. 그럼 표시를 해봐. 13년 3월은 개선이야, 개선. 근데 개선된 이후 일단 써보시고 개선이라고 써보신 다음에 BX에 대한 CDS 프리미엄이라고 나왔어. 100이라고 나왔거든. 그럼 100보다 작았겠군이라고 나왔는데 위로 올라가 봐. 위로 올라가서 보기 안에 100을 찾아. 똑같이 100이 있지. 찾아봐. 100 보이니? 100 보이죠? 근데 100은 언제 100이냐라고 했더니 CDS 프리미엄이 100일 때는 언제? 13년 10월 2일이거든요. 13년 10월 2일. 13년 10월 2일에 100이었다고. 그럼 13년 10월 2일은 이 안에서 13년 10월 2일은 요 9월 30일 이후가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난 이후야? 변경이 된 이후가 되는 거죠. 이해돼요? 이때가 이제 100이었다는 얘기예요. 100. 여기다가 써. 이렇게 표시하고 100이라고 쓰는 거야. CDS 프리미엄. 근데 변경된 이후에 100이 된 거야. 그럼 이제 뭐만 찾으면 돼? Z가 발행한 채권의 신용등급이 오르는 방향으로 변경된 건지 내리는 방향으로 변경된 건지 그것만 찾으면 되죠. 그쵸? 그렇잖아요. 올라가봐 다시. 그래서 변경됐는데 바로 앞문장이 나오잖아. 100이 됐어. 변경된 다음에 100이 됐다고. 그쵸? 맞죠? 그럼 이때는 뭐예요? 신용등급이 AA 플러스였다는 얘기죠. 그럼 변경되기 전에는 어느 정도였어요? A 3개였거든요. A 3개에서 2개로 떨어진 거야, 올라간 거야? 시작. 떨어져. 3개였는데 2개로 떨어졌잖아. 그치? 확실하지? 개수로 일단 헤아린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떨어진 상태예요. 빨간색으로 이제 여기다가 동그라미 딱 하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러니까 신용 등급 자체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이 녀석이 발행한 채권에 신용 등급이 떨어졌다고. 그러면은 갑한테, 즉 Y한테 보험료를 더 세게, 더 많이 내라고 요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얘네들 등급이 떨어졌기 때문에 회사가 망해가기 시작했어. 어? 그러면은 보험료를 올릴 수 있어 없어? 없지. 떨어져야 되지 않겠니? 그치? 떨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맞잖아요. 그쵸? 보험료를 올릴 수가 없어요. 이해됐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선지로 와보는 거야. 4번 선지. 그러니까 2013년 3월에는 이후인 거거든요. 그 100보다 올릴 수가 있니 없니? CDS 프리미엄은 100인 거는 13년 3월 이후, 13년 3월이니까 13년 3월은 아까 13년 9월 이전이냐 후냐 그것만 찾으면 돼. 칠판 봐. 13년 9월에 변경된 거야. 9월에. 13년 9월에 변경된 거야. 9월에. 오케이? 9월에 변경된 거예요. 그러니까 9월에 변경이 된 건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13년 3월이거든요. 그럼 떨어지기 전이야 후야? 9월에 떨어졌으니까 떨어지기 전이잖아요. 오호. 그러면은 더 많이 받아야 돼, 적게 받아야 돼? 떨어지기 전이니까. 신용등급이 떨어지기 전이니까 더 많이 받아야죠. 이해돼요, 안 돼요? 이해돼요, 안 돼요? 요것만 판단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정리하면은 3개짜리에서 2개짜리로 등급이 떨어졌단 말이지. 9월에. 그쵸? 그러니까 그렇게 떨어지고 난 이후에 100이 된 거니까 그 전에는 100보다 커야 돼, 작아야 돼? 그 전에는 100보다 커야죠. 이해됐니? 승규 이해됐어요? 오케이. 자, 다음 5번 선지 이제 BB 마이너스라고 나왔는데 BB 마이너스가 도대체 뭐냐? 13년 4월로 가봐. 13년 4월은 악화냐 개선이냐? 13년 4월은 여긴데 악화냐 개선이냐? 개선이거든요. 근데 이제 이 개선만 보고 어디를 기준으로 개선이지? 그것만 찾으면 되는 거거든요. 보기로 가봐. 언제보다 개선됐다고 그랬니? 봐봐. 11년 8월 시점보다 개선. 보여 안 보여? 11년 8월 시점보다 개선이라고 돼 있거든요. 보이니 안 보이니? 보이니? 이걸 찾아야 돼. 지문 저기 보기 속에 찾아봐 이거. 그러니까 11년 8월 시점보다 개선된 거라고. 이해됐어요? 11년 8월 시점보다 개선이 된 거야. 그러니까 이제 11년 8월이라고 하는 거는 악화되기 전이냐 후냐? 여기 11년 8월은 여기니까 악화 전이죠. 악화 전이잖아요. 악화 전이니까 계약 체결 당시에 등급을 보면 되겠냐 안 되겠니? 되는 거죠. 계약 체결하고 나서 악화되기 전이니까 계약 체결을 보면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얼마였다는 얘기예요. 처음에 등급이 봤더니 A 마이너스였잖아. 그 A 마이너스를 찾으면 되는 거예요. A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게 개선이 됐다는 게, 예, 개선이 됐다는 게 A 마이너스보다 더 개선이 됐다 이거예요. 최소한 A 마이너스보다도 더 위 단계인 거죠. 그러니까 BB 마이너스는 A 마이너스보다 높니 낮니? A가 더 크잖아.
이게 얘가 더 높은 단계잖아요. 낮았겠군? X.